무한돌봄, 꿈나무 안심학교 등 대표적인 경기도의 복지정책이 대한민국의 표준 복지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는 경기도가 성장 있는 복지시대를 열기 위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임평순 기자입니다.
2008년 겨울 첫 선을 보인 경기도의 무한돌봄 사업. 시작과 함께 우리나라의 복지정책의 패러다임을 크게 바꾸는 반향을 일으킵니다. 지난 6년간 위기에 빠진 8만여 가구를 대상으로 886억 원을 지원하며 희망복지시대의 막을 열었다는 평가입니다. 맞벌이 가정과 저소득층 가정자녀들의 보육과 교육을 위해 시작된 꿈나무 안심학교 역시 전국적으로 퍼져나가며 새로운 보육정책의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복지정책 예산은 어떨까요? 2006년 1조 7,991억 원이었던 예산도 2013년 현재 4조 4,407억 원으로 2006년 대비 2배를 훌쩍 넘게 뛰었습니다. 정책도 다양해졌고 예산도 늘어가고 있는 요즘 복지정책을 더 보완하고 지원하고자 경기도는 계속해서 복지 경기 포럼을 열고 있습니다.
고용이 좀 어려운 취약계층의 일자리 문제가 정부가 더욱 신경을 써야 될 부분입니다. 저소득층이라든지 장애인, 노인 이런 사람들의 일자리를 확보해주는 문제.
이제는 퍼주기식 복지는 그만, 성장과 복지의 선순환 구조로 만든다는 것이 경기도의 주요한 정책 방향입니다.
저소득층 취약계층 분들에게도 일자리를 지원함으로써 더 이분들의 자립과 자활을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복지 영역에서도 이제 고용과 복지를 함께 연계하는 이런 전략이 매우 중요하고요.
물고기를 주기보다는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혜택을 받은 사람이 다시 혜택을 줄 수 있는 시대를 열겠다는 경기도의 복지정책이 대한민국의 복지정책의 청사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경기 GTV 뉴스 임평순입니다.